이번 차량은 캐스퍼 차량이다. 캐스퍼는 작업이 아주 쉬운 편이다.
자, 지금은 전처리 작업 다 끝나고 이제 언더코팅 진행하려고 어디더라?
겨울철은 부스 안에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아주 따뜻하게 작업을 할 수 있지만 하부가 상당히 더럽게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작업 시간은 조금 더 많이 걸리는 편이다.
광주, 경기 북부 쪽에서 오셨습니다. 마스킹을 최대한 꼼꼼하게 하고 언더코팅을 돌렸기 때문에 이렇게 나중에 AS 받으시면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간식거리가 없어가지고 라면 이제 부셔가지고 조금 먹는데 갑자기 냉동실에 먹다 남은 닭발이 있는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몇 개 안 되는데 이거 먹고 자려고 전자레인지에 돌렸습니다. 이 닭발이 시장에서 구입을 하면 진짜 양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야식이 닭발이죠, 닭발. 물론 시켜 먹는 게 더 맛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 저희 와이프가 하는 거는 시켜 먹는 이상 맛있어요. 이게 제주도 그 오일장에서 산 닭발이거든요. 엄청 많이 줘. 오늘 작업이 상당히 좀 쉬운 차량이었는데 내일 차량도 뭐 어려운 차량 아닙니다. K5 차량이거든요. K5도 작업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지금까지 뭐 했냐면 샤워하고 인터넷 좀 보다가 캠핑장 좀 계속 알아보고 있었어요. 또 킨텍스 캠핑장을 가려고 하고 있는데 내일은 당연히 없고 월요일하고 화요일하고 이렇게 한 자리씩 남아 있더라고요. 저 캠핑카, 스타렉스 캠핑카를 가지고 갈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근데 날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오후에 갔다가 다음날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오는 거 조금 뭐라 해야 될까, 있는 시간이 너무 촉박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수요일 날 제가 제주도로 가기 때문에 수요일 날 쉬거든요. 그래서 화요일 날 갔다가 수요일 날 11시까지 있다가 퇴실해 가지고 제주도를 내려갈까 지금 그걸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민하다가 자리 다 없어질 것 같긴 한데
이렇게 고민만 하다가 캠핑장 자리는 다 소진이 되었다.
자, 오늘 차량은 K5입니다. K5도 조금은 오랜만에 작업해보는 차량이거든요. 보니까 눈을 맞으신 것 같아요. 하부는 조금 오염이 있는 것 같고, 이번 차주님도 처음 아니십니다. 3년 전인가 4년 전에 한번 시공을 하셨던 분이시고, 그때는 QM6로 입고를 하셨었거든요. 요번에 차를 다시 구입을 하시고 새로 다시 한번 입고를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한번 오셨던 분들이 다시 재방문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시공한 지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클 로테이션이 이제 돌고 있어요. 계속해서. 오늘 시카가드 MS 폴리머로 작업이 될 거고, 일단 하부가 얼마나 더러운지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상대로 차량은 엄청 더러운 편이었고 알콜로 깨끗하게 복원을 했다.
지금은 방청제까지 도포 완료했고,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지금 열처리 중이거든요. 방청제를 도포하는 이유는 이런 취약한 용접 부위들 보강을 해드리는 거고, 그리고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이 부분은 언더코팅을 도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한번 방청제 도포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게 끝이 아니라 지금 이 건조가 완료되면 투명 언더코팅으로 한 번 더 보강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마스킹 작업을 할 거예요. 전처리 작업 다 끝나고 이제 언더코팅 도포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마스킹할 부위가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조금 편안하게 되다 보니까 작업 시간이 그렇게 늦어지는 편은 아니거든요. 오늘 언더코팅도 시카가드 MS 폴리머로 작업이 진행이 될 거고, 요즘 세라믹보다는 이제 폴리머로 시공을 더 많이 하고 계시죠. 유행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전처리 작업 보여드렸으니까 완성하고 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K5 작업 다 끝나고 이제 조립만 남았습니다. 오늘은 하부가 좀 많이 더러웠기 때문에 청소 시간 조금 오래 걸렸고, 그리고 언더코팅 도포하고 건조하는 시간도 조금 더 많이 걸렸습니다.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좋아요. 이런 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열 처리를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해드리기 때문에 시간 조금 더 걸립니다. 결과물 확인을 해보시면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하나도 빠짐없이 마스킹 후에 언더코팅 도포를 완료했고, 이런 부분들은 방청제, 투명 언더코팅까지는 시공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언더코팅이 도포 안 되는 안쪽 부분 이너 코팅까지 시공 다 완료해드렸고, 이렇게 언더코팅 도포되어야 할 부분, 아닌 부분 경계를 정확하게 나눠서 시공해 드리고 있어요. Front lower arm subframe까지 언더코팅 도포 완료했고, 작업 내용은 항상 똑같습니다. 언더코팅만 세라믹으로 하느냐 폴리머로 하느냐 요것만 선택을 해주시면 나머지 시공 방법은 다 똑같거든요. 처음 입고 하신 게 아니고 저번에도 한번 해보셨으니까 뭐 작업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는 잘 아실 겁니다. 지금 온도 보셨나? 온도 안 보셨나? 지금 열처리 계속 틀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안에가 엄청 덥습니다. 오늘 설명에 관한 거는 이 정도로 끝내고, 지금 보시면 49도, 이제 48도 내려가네요. 이렇게 지금도 열처리 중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라서 지금 안에는 엄청나게 많이 더워요. 그냥 이렇게 보실 때는 이게 더운지 추운지 모르시겠지만 작업하는 사람으로서는 땀을 찔찔 흘릴 정도로 안에가 지금 덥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작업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차량 조금 전에 출고했고, 출근한 게 아니고 출고했고, 오늘은 밑반찬으로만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 혼자 먹다 보니까 좀 양이 대부분 다 많거든요. 그래서 항상 냉동실에 얼려 놓는데 그 먹을 거를 그 전날 미리 냉장실로 옮겨 놓거든요. 그래야 녹으니까. 근데 깜빡하고 안 녹여놨어요. <laughs> 지금 녹이려니까 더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오늘은 이렇게 밑반찬으로만 해가지고 먹을 겁니다. 오늘 차주님 두 번째 뵙는 거잖아요. 그냥 아침에 딱 얼굴 딱 뵈니까 아우 오랜만입니다 이러면서 <laughs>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언더코팅 하셨다가 다음에 다시 재방문하는 그 로테이션이 상당히 길거든요. 기간이 있다 보니까 많이들 찾아와 주십니다. 물론 그 본인뿐만 아니라 지인 소개로 이렇게 또 많이 오거든요. 지인 소개하시는데 같이 오시는 경우도 꽤 있어요. 저희는 다단계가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응? 그래, 뭐 하나 빠졌다고 했다. 메인 반찬이 있는데 오징어 전자레인지 돌려놓고 깜빡했네. 뭐가 좀 허전하더라고. 이것도 시공하셨던 손님이 주신 거 오징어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제주도 내려가도 맨날 반찬이 오징어예요, 오징어. 오늘 주말인데 야식을 안 먹으면 좀 섭섭하죠. 뭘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또 제가 좋아하는 후라이드 잘하는 집, 그리고 뭐 노랑통닭 이거 다 봤어. 근데 오늘은 할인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치킨을 일단은 좋아하니까 이거 맘스터치 시켰습니다. 그 세트 있잖아요. 햄버거 하나랑 순살 치킨 요렇게. 요거 감자튀김도 먹고 싶은데 세트에 감자튀김은 포함이 안 돼 있더라고요. 햄버거보다 치킨부터 먹어야지. 자, 니는 절로 가고. 옛날에 가족들이 제주도 이사 안 갔을 때 저희 집 바로 근처에 맘스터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배달 안 시키고 그냥 걸어가서 이렇게 진짜 자주 사 먹었었는데 맘스터치 이것도 맛있어요. 젓가락을 달라고 안 했구나. 요즘에는 그 환경 이런 것 때문에 젓가락 그 체크를 해야지만 주죠. 요즘에는 술이 조금씩 땡기는데 순하리 레몬진 그거 먹고 싶은데 지금 이 시간에 딱 갔다 오기에는 치킨이 너무 식을 것 같고 그냥 먹어야 되겠다. 얘가 약간 매콤했던가? 소금이 없네. 너무 맛있다. 약간 매콤하긴 한데 소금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기 소금이 있을 건데, 순대 양념 소금 이걸로 먹어도 되겠지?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소금은 상관없잖아요. 2023년 10월 15일까지. 소금인데 소금은 괜찮잖아요. 유통기한 1년밖에 안 지났는데. 아, 이 소금은 좀 적응이 안 되는데. 이 순대용 소금 아시죠? 살짝 고춧가루 같은 거 들어있는 그런 소금. 오늘 토요일이고 내일 일요일인데 내일도 작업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도 늦잠 자기는 걸렀어요. 맥주가 생각나네 진짜. 좀 유튜브 보면서 치킨 다 먹었고요. 이제 햄버거 먹습니다. 햄버거. 아, 오늘 내 얼굴 때문에 안 보이는구나. 싸이버거. 싸이버거 맞죠 이거? 그래도 오늘 주말인데 영화는 한 편 보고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차량도 콜레오스거든요. 이번 차주님도 처음 아니세요. 저번에 한번 시공을 하셨던 분 다시 차 뽑으셔가지고 새로 입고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그 그랑 콜레오스 그걸로 작업을 할 겁니다. 뭘로 한다고 하셨는지는 기억이 안 난다. 세라믹으로 한다고 하셨나? 폴리머로 한다고 하셨나? 좀 요거만 먹으면 <clears throat> 몸에 좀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뭐 이게 몸에 안 좋다는 게 아니고 이제 맨날 이런 것만 먹으니까, 좀 기름기 많은 음식만 먹으니까 저기 단감 하나 깎아서 먹고 그렇게 오늘 하루 끝내겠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내일 뵙겠습니다.